사랑스러운 내향성 아이를 돕는 실질적인 방법. 성격에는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우리 사회는 내향성이 삼분의 일 정도 있고 외향성이 더 좋은 성격처럼 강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자신의 성격에 문제가 있고 부족하다는 생각을 가지기 쉽습니다. 성격에는 좋고 나쁨이 없으며 어려서부터 그것을 분명히 알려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이 가진 장점을 키우고 상황에 따라 보완하도록 해야 해요. 나의 성격이 부족하다 생각하고 그것을 바꾸려는 노력은 언제나 불가능하며 옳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내향성이 가진 독특한 창의력과 강한 집중력은 연구직이나 작가, 기업의 리더들에게 필수적인 자질이기 때문입니다. 내향성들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 다녀온 후 항상 잠시 자기만의 안전지대에서 쉴 수 있게 허용해 주세요. 에너지를 충전하고 산뜻하고 평온한 기분으로 그날의 할 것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친구를 사귀라고 절대로 강요하지 마세요. 우리 부모들도 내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대상은 기껏해야 한두 명일 거예요. 우리도 인간관계를 시작하는 것이 쉽지 않고 스트레스의 많은 부분은 아마 인간관계에서 비롯될 겁니다. 내향성 아이들은 자신과 잘 맞는 편안한 친구를 만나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억지로 친구를 만들어주게 되면 아이들은 그 시간을 상대 친구에게 모든 것을 맞추느라 지치거나 혹은 친구들이 와도 자신은 다른 곳에서 혼자 조용히 있고 싶어 할 겁니다. 내향성 아이들도 외로움을 느끼긴 하지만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것이 아이들에게 불행하거나 우울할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오히려 억지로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이 더 아이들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친구를 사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모는 아이가 외롭지 않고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일 겁니다. 그런데 아이가 친구와 억지로 어울리면서 전혀 즐겁지 않다면 굳이 친구를 사귀어야 하는 이유는 절대 없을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친구 없이 계속 두라는 말은 아닙니다. 아이는 친구가 없어서 의기소침하고 반 친구들에게 소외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때 우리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친구를 사귀라고 다그치는 것이 되면 안 됩니다. 아이는 이미 자신이 사회성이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지 모르고 관계를 맺는 데 자신감이 부족할 겁니다. 그럴 때 목표를 작게 해서 먼저 짝꿍하고 한두 마디 나누는 것부터 해볼 수 있도록 격려를 해주세요. 처음 보는 친구들과 인사하는 것도 처음엔 무척 어색할 수 있어요. 다정해 보이는 친구에게 눈 인사부터 하기, 작게 시작하, 시작하면서 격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에게 필요한 건 다그침이 아니라 지지와 자신감입니다. 내성적인 아이들 중에도 수줍음이 별로 없는 아이도 있지만 수줍음까지 있는 친구들도 꽤 있을 겁니다. 이 친구들은 발표하는 상황이 굉장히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이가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발표를 해보도록 해주세요. 어떤 경우에는 거울을 보면서 글로 적은 내용을 외워서 말을 해보고 엄마나 아빠 앞에서 해보거나 동생 앞에서 이런 식으로 편안한 상태에서 여러 번 말해볼 수 있게 하는 겁니다. 내향적 아이들은 생각이 깊고 말보다 글쓰기를 편안하게 생각하고 실제로도 글을 생각보다 잘 씁니다. 그것을 이용하여 간단히 잊어버릴 것을 대비해 키워드를 적은 종이를 주는 겁니다. 콰이어트 파워를 보면 고무줄 늘이기처럼 상황에 따라 아이들이 용기를 내고 그 순간에 틀을 깨고 나와야 하는 때도 있어요. 실제로도 유명 연예인이나 교수들, 연설가들 중에서 내향성이 꽤 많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정말 오래전부터 발표를 준비합니다. 먼저 글로 적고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완전히 외워버리고 편안한 대상 앞에서 연습하고 또 말을 잘하는 사람들의 영상을 보면서 관찰하고 연구하며 적용합니다. 내향성의 강점이 바로 한 가지에 몰입하고 관찰하고 집중하는 것이에요. 그 강점을 그때 활용할 수 있어요. 내향성 아이들은 깊은 생각이 있고 내적인 소신도 분명하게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가 폭넓기보다는 명확하고 굉장히 깊이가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의 소모임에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자신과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은 아이들에게 굉장히 즐거운 일이고 아이들이 말할 기회들이 좀 더 생길 것입니다. 집에서 내향성 아이를 재촉하지 마시고 충분히 시간을 주면서 기다려주세요. 아이가 생각하느라 말을 늦게 하고 천천히 하는 경우에도 다그치지 말아주세요. 말을 크게 하거나 재밌게 하거나 빨리 하며 횡설수설한 경우보다 몇 마디 안 해도 명확하고 전달력이 있으면 충분합니다. 사람들은 많은 말보다 한두 마디 깊은 통찰력이 있는 울림에 더 깊이 감동합니다. 마지막으로 내향성 아이들 중 일부는 억지로 친구를 사귀라는 압박 때문에 친구들에게 끌려다니고 무시를 당하며 따돌림을 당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약해서가 아니라 친구가 없어질 것 같아서 그냥 머물러 있으려 하다 보니 무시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연 아이들에게 그런 친구가 필요할까요? 내향성 아이들에게 절대로 왜 그렇게 못하냐고, 왜 용기가 없냐고, 왜 우물쭈물 말하냐, 너는 친구도 없냐, 바보같이 가만히 듣고만 있냐고 절대로, 절대로 혼내지 말아주세요. 그것은 소중한 내향성 아이들에게 가하는 난폭한 폭력입니다.
불운한 코로나에서도 내향성들은 오히려 잘 견뎌냅니다. 외향성도 내향성도 서로 다른 특별하고 아름다운 성격인 것입니다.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더 멋진 결과물도 나올 수 있습니다. 서로의 다름은 아름다운 눈으로 바라보고 따스한 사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아름다운 내향성들이 부족감을 느끼며 바꾸려 노력해왔는지요. 더 이상 그런 비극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언니 story mom이었습니다.